오니 태양만세. 엄청 오랜만이죠. 오, 이거 뭐야? 어, 잘못 누르는 줄. 오, 오, 어, 어, 중간고사 귀찮아. <laughs> 에이. <clears throat> 이제 이 방송이 끝나면은 중간고사 하러 가야 돼요. 아, 잤다가 일어난 후구나. 방송 끝난다고 바로 가는 게 아니라. 응, 귀찮아. 나와라, 얍. 나 나와라, 얍. 됐어. 아, 오랜만이죠. 에이, 야, 현생이 왜 이렇게 어렵냐? 에이, 진짜 어제 어? 중간고사 끝나고 집에 왔더니 집에 오자마자 어, 한 번 놀았다고 다시 중간고사 하러 가야 돼. 에이. 그래도 중간고사 끝나면은 시간 많이 남으니까 중간고사 끝난 다음에 그때쯤이면은 뭐 막 뭐 컨텐츠 준비하고 할 거 많겠죠? 아마도. 그냥 컨텐츠 얘기 나와서 그런데 이 유튜브 뉴비 가이드 빨리 내야겠다고 생각은 하는데 안 나와요. 도저히 안 나와요. 이거 너무 오래 끌면 끌수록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빨리 한다고 해서 <laughs> 야, 빨리 나오지가 않겠더라고요. 진짜 대충 분량 짜봤는데 그냥 십 분 가볍게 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막 좀 나눠야 하나 고민도 하긴 해요. 너무 길어요, 분량이. 이거 뉴비 가이드가 그냥 간편하게 보려고 만들 볼 텐데 이거를 이걸 십 분 이상 넘어간다? 뉴비가 게임을 가볍게 즐기러 와서 십 분 이상 뉴비 가이드만 본다? 뭔가 별로일 것 같아요. 저 같아도 아니, 게임 가볍게 즐기러 왔는데 십 분 동안 뉴비 가이드를 보고 있어야 돼. 그래서 이거를 자르는 기준이 막 장비, 액세서리, 뭐 일일 퀘스트 자르고는 싶은데 이게 또 자르면 또 안 봐요. <laughs> 못 찾아. 영상 하나에다가 다 모아놔야지. 그래야지 보기 쉽지. 이거를 따로따로 놓으면은 또 안 봐요. 뉴비들 못 찾아. 이 되게 큰 고민이에요. 진짜 뉴비 찾아가서 한번 물어봐야 되나? 만약에 뉴비 가이드를 볼 건데 그거 뭐야, 뉴비 입장에서 영상을 따로따로 올려놔서 내가 원하는 거를 빠르게 찾는 게 좋냐, 아니면 어... 한 영상에다가 몰아놔서 이 영상 하나만 뭐, 뭐 좋아요나 뭐 나중에 볼 영상 목록으로 딱 뭐 어디다가 걸어놔고 계속 이거 타임라인으로 찾는 게 편하나. 이게 이거 영상 쓰는 입장에서는 사실 <laughs> 따로따로 올리는 게 제일 편해요. 따로따로 올리면 이게 그거 뭐야, 조회수에 따라서 아, 사람들은 던전 도는 거에 관심이 많구나, 아, 장비 세팅에 관심이 더 많구나 하면서 어느 걸 더 선호하는지 알기가 쉬워갖고 오, 영상 올리는 입장에서 따로따로 올리는 게 더 좋아요. 그리고 특히나 조회수가 펌핑이 돼요. 겁나 뻥튀기가 돼. 원래라면은 영상 딱 하나만 올려서 아, 영상 뭐 조회수 뭐 천 회 찍을 거 영상 뭐 다섯 개를 올려놔. 그럼 한 번씩 다 보겠죠? 그럼 오천 회가 돼. <laughs> 영상 분신술. 영상 복사가 되는 거예요. 조회수가 복사가 된다고? 거의 그 정도인데 문제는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러지 않을 수가 있어갖고 아, 이거를 투표를 했어야 됐나? 영상 투표에다가 뭐 던전 따로, 장비 맞추는 장비 세팅 영상 따로, 이걸 따로따로 올릴까요? 아니면 한 번에 다 올릴까요? 뭉쳐갖고 이걸 투표했어야 됐나? 후속편 만들지 안 만들지만 투표하고 있었으니까 이 솔직히는 사람 성향에 따라서 다르거든요. 그냥 영상 여러 개 있어도 쭉 다 보는 사람하고 아이 귀찮아 무슨 뭐 영상 여러 개 보고 있냐 나 하나만 볼래 이런 사람하고, 근데 좀 전체적인 시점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음, 어렵네요. 많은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고 하니까 어렵네요. 어, 나 같으면은 그냥 영상 따로따로 올리는 게 제일 편한데.
지금 아니다, 방송 끝나면 한번 투표 한번 올려봅시다. 그리고 궁금한 게, 이건 엘소드 방송하면서 노가리 해야 되나? 만렙 찍자마자 어, 엘소드 어느 던전 가야 되는지 까먹었어요. <laughs> 연구소 보내자니까 연구소를 못 도는 전직이 있더라고요. 씨디디라든지 아니면은 대형이 약하고 막 맵슬기 안 좋고 그런 애들은 던전 추천할 때가 비던 아니면 없더라고요. 그렇다고 비던 매일 뺑뺑이 시키기에는 뭔가 더 효율 좋은 던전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뭐 괜히 비던 뺑뺑이 도세요 이렇게 말하기에는 뭔가 약해 보여요. 약해 보인다? 좀 비효율적이나 아니면 잘못된 정보를 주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, 음흠. 엘소드 방송을 한번 해봐야 되나? 일단 정보를 한 십 퍼센트를 놓치고 한 느낌이에요. 더 많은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<laughs> 아, 정보 십 퍼센트 빼놓고 왔어. 내가 갖고 있는 건 정보 구십 퍼센트야. 근데 이 안 들고 온 십 퍼센트가 진짜 중요한 핵심 내용, 내용이야. 그 핵심 내용을 빼고 한 느낌이에요. <laughs> 어허. 그래, 오늘은 선풀기 게임 겸 엘소드 뉴비 입장이 돼서 한번 노가다 한번 해봅시다. 오랜만에. 내 엘소드 어디있지? 나 삭제했나? 오랜만에 엘소드. 야, 엘소드 옛날에 진짜 자주 했었는데. 옛날에 엘소드 했었으면은 뭐 뭐야. 옛날에 막 넥슨 플러그로 친구 있어서 갖고 어디 갔냐? 컴퓨터 키면은 심심하면 뭐 띠리리리링 넥슨 플러그 누구누구님이 로그인하였습니다. 뭐 누구누구님이 구십구 레벨을 달성했습니다. 이런 알림 다 하나하나 떴었는데 요즘은 <laughs> 애들 다 엘소드 안 하니까. 그리고 넥슨 게임을 만약에 하더라도 다 찍먹이나 넥슨 플러그를 안 깔더라고요. 없어.
그리고 둥지도 추천해야 되는데 둥지는 모르겠다. 둥지, 쌀국수, 뚝배기, 한 뚝배기 깨야지. 와우. 요즘 엘소드 어떨라나? 지금 시간이면은 시청자 되게 많은 시간인데 엘소드가 음... 망했네. 아유, 망했네. 어우, 엘소드 전체 사십사 명. 어, 길기 오백, 음, 사, 오, 이십, 음, 십 배. 음. 스파는 스파가 더 낮을 거예요. 천육백 명이야? 아, 그럼 스파 할까? <laughs> 아, 근데 외국인이네. 아, 왜 천육백 명인지 알겠다. 그 두 명이서 천육백 명이네. 음, 확인. 먹이업 빼면은 시체. 와, 그냥 막 네임드 그런 태그로 가야 되는데. 그 하나 궁금하던 건 테켄. 철권. 철권은 오, 되게 많네. 우와, 철권 오천 명. 그 철권은 내가 못해. 능지가 딸려갖고 아, 못해. 그러니까 엘소드 잠깐 합시다. <laughs> 뉴비 입장이 되어보는 엘소드. 어, 좋다. 어, 엘소드 좋다. 자, 그러면 트위치는, 아니 유튜브는 그냥 갈까? 이거 노가리 뭐 한 것도 없잖아. 안돼, 끊었다 가야 돼. 다시 보기가 불편해요. 그러면 유튜브는 끊었다 갑시다. 유튜브 안녕 안녕.